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육십오 호 제십이 면 기사입니다. 연천군청 사이클팀, 말레이시아 아세안 트랙 시리즈에서 쾌거. 연천군청 사이클팀의 박상훈 선수와 김현석 선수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아세안 트랙 시리즈 프레지던트컵 일 세 대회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였다. 박상훈 선수는 프레지던트컵 한 차 대회에서 스크래치 종목 일 위를 차지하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프레지던트컵 세 차 대회에서는 제외 종목 일 위로 다시 한 번 정상에 올랐다. 또한 메디슨 종목에서는 사 위를 기록하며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었다. 김현석 선수는 프레지던트컵 세 차 대회에서 옴니엄 종목 삼 위에 오르며 값진 동메달을 획득했으며, 박상훈 선수와 함께 출전한 메디슨 종목에서도 사 위를 차지하며 팀워크를 빛냈다. 이번 대회는 세계 각국의 정상급 선수들이 참가한 가운데 치러져 더욱 의미가 컸으며, 두 선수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뛰어난 체력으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연천군청 사이클팀의 저력을 입증했다. 김덕현 연천군수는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이 이번 성과로 이어져 매우 기쁘다며 앞으로도 국내외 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과 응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다. 연천군 군남면 왕림리 소재 양주축산 대표 이장원, 관내 취약계층을 위한 새해맞이 후원금 기탁. 지난 이십사일 연천군 군남면 왕림리에 위치한 양주축산의 이장원 대표는 새해를 맞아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군남면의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후원금 오백만 원을 군남면 행정복지센터 면장 정성균 맞춤형복지팀에 전달했다. 양주축산 이장원 대표는 수년째 관내 취약계층을 위해 후원금을 정기적으로 기탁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의 선한 영향력을 통한 기부문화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더불어 본인의 따뜻한 선행을 남에게 알리고 싶지 않으며 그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잘 쓰였으면 한다고 말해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다. 정성균 군남면장은 새해를 맞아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남에게 알리지 않고 매년 지역사회를 위해 따뜻한 마음을 전달해 감사드린다며 이러한 이웃사랑 실천이 계속되어 훈훈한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기를 기대한다고 전했다. 한편 군남면 맞춤형복지팀은 기부받은 후원금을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통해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다양한 사업에 사용할 예정이다. 오산시 청년과의 소통간담회 성료 청년이 살고 싶은 도시 만들 것. 오산시 시장 이권재는 지난 삼 일 엠지 오산 새마을금고에서 청년 쉰 명과 소통간담회를 열고 청년 정책과 관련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다. 이번 간담회는 청년들이 겪는 현실적 어려움과 정책적 요구를 허심탄회하게 나누는 자리로 취업과 주거, 결혼, 육아, 사회 참여 등 청년들의 삶과 밀접한 주제들이 논의됐다. 특히 청년들이 체감하는 문제에 대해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대안이 함께 모색됐다. 청년들은 청년 일자리 창출 지원, 임대주택 공급 확대를 통한 주거 문제 해결, 결혼 출산 보육 지원, 청년 문화 활동 지원 등 여러 현안과 관련해 개선 방안을 제안했다. 간담회 후에는 오산시와 엠지새마을금고가 체결한 청년정책 지역협력체계 구축 업무 협약의 일환으로 취업난 속 청년들에게 실질적 도움을 주기 위한 청년 취업 사진 한 컷 행사가 진행됐다. 취업 준비 중인 청년들은 오산시 그레이라운지 필름 스튜디오에서 이력서용 프로필 사진을 촬영했고, 드림봉사단의 메이크업 전문가들이 현장에서 세심한 메이크업과 스타일링을 지원해 큰 호응을 얻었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오늘 간담회를 통해 청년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진지하게 반영해 실질적인 변화를 이뤄내겠다며 청년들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청년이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정착할 수 있는 청년 친화도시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 오산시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사업 설명회 개최. 오산시 시장 이권재는 삼 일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사업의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수행을 위해 관내 공동주택 단지별 관리사무소장과 입주자대표회 등 관계자 등 백여 명의 시민을 대상으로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사업 설명회를 개최했다. 이권재 시장의 주요 역점사업 분야인 야간경관 및 주거환경의 개선을 위해 작년 대비 큰 폭으로 늘어난 예산에 대한 시민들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효율적인 사업 수행을 위해 개최됐다. 설명회는 보조금 사업별 중점사항 설명, 보조금 사업 수행 절차, 보조금 신청 및 정산 시 유의사항 안내, 사업별 질의응답 등의 순서로 진행됐다. 이천이십오 년 오산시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사업은 노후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사업, 공동주택 야간경관조명 설치 보조금 지원사업, 공동주택 새싹 스테이션 보조금 지원사업, 공동주택 경비 청소 노동자 휴게시설 개선 지원사업, 공동주택 공동체 활성화 보조금 지원사업으로 구성된 총 다섯 개 사업이 있으며 사업에 따라 단지별 이백만 원에서 최대 육천육백오십만 원 범위에서 보조금을 지원받게 된다. 이번 설명회에 참석한 시민들은 보조사업별 공통사항 및 유의사항을 효과적으로 이해하고 관심 있는 보조금 사업에 대한 질의응답을 통해 궁금증 해소는 물론 의견 제시도 할 수 있었다고 밝혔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살기 좋은 쾌적하고 안전한 오산시를 만들어 시민들이 그 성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공동주택 보조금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다. 의왕시 이천이십오 년 성인문해교육 중학과정 교육생 모집. 의왕시 시장 김성재는 정규교육 기회를 놓친 시민들에게 중학학력 취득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성인문해교육 중학과정 교육생을 모집한다고 밝혔다. 이번 교육과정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운영하며 주 삼 회 고천동 평생학습센터 의왕시 시청로 구십육에서 진행된다. 모집 대상은 의왕시민 또는 의왕시 소재 사업장 재직자로 초등 학력 취득자 중 중학 학력이 없는 십팔 세 이상의 성인이다. 모집 인원은 중학 예비단계 스무 명 이내, 중학 세 단계 여덟 명 이내이며 수강료는 무료다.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이며 의왕시 평생학습관 이 층 평생교육과 평생교육팀에서 방문 접수를 통해 신청할 수 있다. 제출 서류 및 학사 일정 등 자세한 사항은 의왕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평생교육과 평생교육팀 지역번호 공삼일 삼사오 이오오오로 문의하면 된다. 시 관계자는 이번 교육과정이 정규 학습 기회를 놓친 시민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성취의 기회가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하겠다고 말했다. 의왕시 중청계지구 지적재조사 사업 주민설명회 개최. 의왕시 시장 김성재는 지난 이십삼 일 청계동 주민센터에서 중청계지구 지적재조사 사업 추진을 위한 주민설명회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날 주민설명회에는 토지 소유자와 이해관계인 등 주민 삼십여 명이 참석했다. 설명회에서는 지적재조사 사업의 필요성, 추진 절차, 기대효과 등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졌으며 주민 의견 청취와 질의, 응답 시간도 마련됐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잡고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해 국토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시민의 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 시행하는 국가사업이다. 의왕시는 이천십삼 년 이동 장말지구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여덟 개 지구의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으며 현재 청계동 중청계지구 등 두 개 지구에 대한 지적재조사 사업을 추진 중이다. 이번 중청계지구 지적재조사 사업은 청계동 삼백십육 번지 일 원 사백이십의 필지 이십칠만 이천이백팔십이를 대상으로 국비 일억 원을 지원받아 추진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료할 계획이다. 신성호 민원지적과장은 지적재조사 사업으로 토지 경계 분쟁과 재산권 행사 불편이 해소되어 토지 이용 가치가 상승하고 시민의 재산권을 보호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토지 소유자 및 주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중청계지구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한 문의는 의왕시 지적재조사팀 지역번호 공삼일 삼사오 이삼이팔으로 연락하면 된다.